안녕하십니까. 오랜만에 돌아왔습니다. 권반장 중고차의 권반장입니다. 저희 구독자분들 별일 없이 잘 지내셨죠? 저 권반장도 별일 없이 잘 지내고 있었습니다. 오늘 제가 오랜만에 영상 찍으려고 카메라 켰거든요. 차량 보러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YF소나타 LPI 모델, 가스 모델이거든요. 차량 등급은 프리미엄 등급이고요. 그 다음에 외형부터 좀 간단히 보여드릴게요. 외형 상태는 연식 비례해서 굉장히 깨끗한 상태고요. 저희가 차량 갖고 와서 광택이랑 클리닉 작업은 끝난 상태예요. 보시면은 휠 깨끗하다. 사이드미러도 작업하셨네. 이 가격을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헐값에 판매할 거예요. 가격은 199만원에 판매를 할 거고요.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도 연식 대비해서 차 상태는 깨끗하다. 주행거리는 조금 많아요. LPG다 보니까 36만 정도 주행을 했고요. 전반적으로 실내 상태는 좀 깨끗한 것 같아요. 블랙박스 있고요. 그 다음에 열선 있고요. 열선은 차제로 매립하신 것 같고 열선 있고요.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그 다음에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오토 에어컨 들어가 있고, 신문지는 광택 갔다 온 거라 그렇고, 뒷자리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뒷자리도 여느 중형차랑 비슷해요. 이게 지금 빛이 반사돼서 그런 거지 실내는 반짝반짝해요. 천장도 깨끗하다. 뭐 담배빵도 없고, 창문 잘 내려가고 잘 올라가고요. 아니, 이렇게 좋은 차를 199만원에 판매를 한다고? 야, 거저다 거저. 트렁크는 가스통 가리개까지 해놨고요. 이것도 솔직히 2만원 3만원씩 주고 사면은 조금 아까워. 2만원 3만원씩 주고 사면은 조금 아깝더라고. 그리고 사고는 제가 단순 교환 있지만 제가 성능 캡처해서 올리겠습니다. 야, 이게 199만원에 이 차량이면 이게 폐차가도 한 100만원에서 언더 나올 거예요. 100만원 언더 정도. 깔끔스 깔끔깔끔. 차량 잘 보고 계신가요? 이거는 이제 동네 마실용, 이제 초보 운전자분, 그 다음에 장거리 뛰시는 분들 있잖아요. LPG가 또 고속연비 하나는 또 끝내주지 않습니까, 여러분? 차 상태도 엔진 소음도 조용하고, 저희가 이제 출고 전에 꼼꼼히 다시 한번 시운전 및 정비해가지고 출고할 거고요. 차 자체가 작지도 않고 동네에서 타고 다니기엔 되게 좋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희 구독자 여러분, 가성비로 저희 구독자님들한테 추천드리려고 영상 찍었습니다. 저희 만인이 합리적으로 중고차를 구매하는 그날까지 저 권반장 노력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